안녕하십니까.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. 지금부터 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투룸 전세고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입니다. 둔촌동 역세권입니다. 전세 정보입니다. 건물은 임대 면적이 사십이 제곱미터로서 약 십이 평 정도 됩니다. 전용 공간이 좋고 지상 삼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. 준공은 구십오 년도 준공되고 주차가 세대됩니다. 임차권 제한이 없는 적법한 건축물입니다. 토지 정보입니다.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대지 면적은 이백칠 점 구 제곱미터입니다. 국토이용계획으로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고 과밀 억제권역입니다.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. 주거환경입니다. 지하철은 오 호선 둔촌역이 가깝고 구 호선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고 팔 호선 천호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교통은 강북 연결이 쉽고 강남권 교통이고 고속도로가 가까이 있습니다. 병원은 아산병원, 경희대병원, 보훈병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가성비 좋은 투룸 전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되고 사통팔달 교통이 발달 지역에 전세를 구하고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에 거주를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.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. 전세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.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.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.